이 사람의 그림에는 음식이 있고 연예인과 정치인들도 그렸습니다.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대표적 팝 아티스트인 앤디 워홀입니다. 안녕하세요. 렛츠아트의 대원쌤입니다. 오늘은 팝아트의 아이콘이자 미국을 대표하는 현대미술가인 앤디 워홀에 대한 우리가 잘 몰랐던 아주 재미난 7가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과연 앤디 워홀과 그의 대표작이었던 캠블스 캔에 숨겨져 있는 7가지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그리고 아직 렛츠아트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앤디 워홀의 본명은 앤디 워홀라였습니다. 1928년 슬로바키아 출신의 이민자 부모로부터 피츠버그 부둣가 빈촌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워홀은 캠블 수프와 많은 관련이 있었는데요. 그의 어머니가 몸이 약한 앤디에게 자주 해주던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캠블 수프였다고 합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 수프를 거의 매일 20년간 먹었다고 털어놓고는 했습니다. 워홀은 1949년 피츠버그에 있던 카네기 멜론 대학교 미대를 졸업하고 곧바로 뉴욕으로 옮깁니다. 그는 생각보다 빠르게 상업 일러스트레이트 디자이너로 성공적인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첫 상업 일러스트 작업이 1949년 글래머 매거진에 실리며 세상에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1960년이 되면서 그는 본격적으로 캔버스에 그리는 정식 화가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의 첫 작품은 만화 스타일로 그려진 것인데요. 당시 앞서 나가던 다른 젊은 팝아트 작가들의 작품에서 큰 공감과 동기부여를 얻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후발주자였던 그로서는 그의 첫 돌파구가 절실히 필요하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로버트 로션버그, 제임스 로젠퀴스트, 로버트 인디애나, 제스퍼 존스, 그리고 로이 릭션스타인들이 바로 그의 라이벌들이었죠.
하지만 단 한 번에 그는 흔한 캠블숲 캔을 모사한 그림으로 팝아트의 대명사적인 작품을 탄생시키고 팝아트의 최고 유명한 작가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그의 최고의 걸작들과 얽혀있는 재미난 사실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 워홀은 왜 캠블숲 캔을 그린 건가요? 수프캔과 얽힌 재미난 이야기들은 무엇이 있나요? 그의 오랜 팝아트 동료이자 절친이었던 로버트 인디애나가 워홀의 수프캔 그림에 대하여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앤디는 수프를 원래 무척이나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수프는 그의 매일, 그의 일상에 존재하는 소중한 것이었죠. 라고 말했습니다. 워홀은 사실 그가 마음속 깊이 좋아하는 것들을 그리는 것을 즐겼다고 합니다. 예를 든다면 캠블 수프를 즐겨 먹고 코카콜라도 좋아하고 돈과 영화 스타들을 무척이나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그림의 주제가 된 것이죠. 또 다른 지인들은 이렇게 회상합니다. 앤디는 매일 점심에 캠블 수프와 코카콜라를 그의 스튜디오에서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빈 깡통들이 그의 책상에 차곡차곡 쌓이는 것을 보며 영감을 얻었을 거라고 말합니다. 앤디 워홀과 미국 팝아트의 상징적인 작품인 32점의 캠블 수프 캔은 1962년 로스앤젤레스 페루스 갤러리에서 첫 선을 보입니다. 하지만 첫 개인전은 실패로 돌아가 버리죠. 그 후 1964년 워홀은 뉴욕의 비안치니 갤러리에서 다른 팝 아티스트들과 아메리칸 슈퍼마켓, 즉 미국 슈퍼마켓이라는 콜라보 전시를 했습니다. 이 전시에서 그는 독특한 이벤트를 했는데요. 그의 캠블숲 페인팅 외에도 자신이 직접 사인한 진짜 캠블숲 캔을 판매를 하는 퍼포먼스를 하였습니다. 정작 그의 오리지널 캠블숲 페인팅은 $1,500에 팔고 자신이 사인한 진짜 캠블수프는 캔당 $6에 별도 판매를 하였다고 합니다. 캠블숲 캔 작품 아이디어는 앤디 워홀의 아이디어가 아니었다? 그의 지인들에 의하면 캠블숲 캔의 아이디어는 워홀이 낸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의 절친이었던 테드 캐리에 의하면 그 아이디어는 바로 워홀의 조수였던 뮤리엘 나토우라는 여자였다고 합니다. 우연한 기회로 워홀은 테드 캐리와 뮤리엘 나토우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그의 고민을 나누다가 생긴 아이디어라고 하는데요.
더 정확히 말해서 그의 조수였던 라토우에게 단돈 50달러를 주고 산 것이라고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테드 캐리의 증언이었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이랬습니다. 1960년 초 당시 자신의 만화 스타일의 작품에 대해 싫증이 나고 있었던 워홀은 그 당시 팝아티스트 작가 중 가장 앞서 나가던 로이 리첸스타인의 작품에 자극을 받고 자신의 앞길에 대해 무척이나 우울해하던 때였습니다. 1961년 11월 23일 저녁, 워홀의 절친 테드 캐리와 조수 뮤리엘 라토우가 워홀의 집에 찾아옵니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이때 뮤리엘이 웃으며 말합니다. 나한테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들어볼래요? 워홀은 좋은 아이디어? 정말? 그게 뭔데? 라며 물어봅니다. 뮤리엘은 또 웃으며 50달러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워홀은 곧바로 자기 앞 수표를 꺼내서 50달러를 적고 뮤리엘에게 건네줍니다. 뮤리엘은 아이디어를 알려줍니다. 클레 올덴버그, 로젠크비스트와 같은 사람들과 경쟁하고 당신만의 독창성을 지니려면 아주 당신이 주변에서 흔히 보이는 것 중 당신이 진심으로 끌리는 것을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수프도 엄청 좋아하잖아요. 캠블 숲 같은 거 그 캔을 그리면 어떨까요? 그거야말로 진정하게 당신을 대표하는 그런 흔한 물건 아닐까요? 라고 답했답니다. 캐리에 따르면 워홀은 그 자리에서 입을 쩍 벌리고 다물지를 못하더랍니다. 뮤리엘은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앤디, 당신이 좋아하는 게 뭐가 있죠? 그러자 워홀은 그야 뭐 돈이지 라고 말했답니다. 이에 뮤리엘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럼 돈을 그리면 되겠네요 라고 말하더랍니다. 그러자 워홀은 그래, 바로 그거야. 캠블 숲 캔과 돈 이라면서 감탄하더랍니다. 재미난 것은 워홀은 당장 다음날 길 건너편의 마트에 가서 캠블 숲 캔 한 박스를 사와서 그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의 대표작 캠블 숲 캔의 시작이었습니다. 워홀의 캠블 수프는 처음부터 인기가 있었나요? 워홀의 캠블 숲 캔 작품은 처음부터 미술계와 일반 대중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길 건너 마트에서 사올 법한 그런 흔한 캔을 모방한 그림은 사람들에게 모욕적이기까지 했습니다.
총 32점의 시리즈 작품들은 한 점당 100달러에 팔고 있었는데요. 유명 미술 수집 판매상이었던 얼빙 블럼에 의해 그의 작품이 세상에 소개되었지만 몇 장 팔지 못한 상황에서 판매상 블럼은 아예 이 32장의 캠블숲 페인팅을 한 세트로 보았습니다. 그는 워홀에게 난 이 작품들이 마음에 들어. 아주 아름다워 라고 말하며 32장을 한 세트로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팔린 몇 작품들까지 다시 사서 32장의 세트를 맞추고 한꺼번에 자신에게 팔라고 제안을 합니다. 워홀은 블럼의 이 세트 아이디어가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10개월간 월 100달러씩 할부로 구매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이 캠블숲 작품은 1170만 달러, 한화로 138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32점의 캠블수프는 실제로 1962년 당시 캠블사가 판매하던 32가지 맛을 다 그렸다고 합니다. 워홀의 캠블숲 제작 방법은 작품의 팝아트를 대표할 수 있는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대량 생산이라는 당시의 시대에서 공장처럼 기계화된 생산 공정과 비슷한 방법이 적용되었죠. 워홀은 상업용으로 사용되던 실크스크린 기법을 적용하여 다량의 스텐실을 만들고 조수들에 의해 다량 생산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였던 것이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시 잭슨 폴락과 같은 추상표현주의 같은 붓자국이 선명하고 질감이 나타나는 전통적 회화 스타일을 거부하고 새로운 시대의 팝아트는 공장에서 만들어진 것처럼 매우 정교하고 평면적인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크스크린이 바로 그런 적당한 기법이었으며 음식 캔이 가장 플랫한 느낌이 드는 주제라고 여겼습니다. 라이벌 갤러리가 워홀을 조롱하다. 앤디 워홀의 캠블숲 캔은 일반 대중에게만 충격을 준 것이 아닙니다. 그의 라이벌 갤러리의 한 작가는 워홀을 엿먹이고 미디어에 관심을 끌려고 도발을 한 적이 있는데요. 자신의 갤러리에 진짜 캠블숲 캔을 사다가 쌓아놓고 야비한 이벤트를 계속 벌였습니다. 그 이벤트는 두 캔에 33센트씩 판매한다고 포스터를 붙여놓았습니다. 당시 앤디의 캠블숲 작품은 한 점당 100달러인 것에 비교하면 정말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터무니없는 가격이었죠.
미술 수집가이자 신진 작가들을 후원하는 것으로 유명했던 로버트 스컬의 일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스컬은 그 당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합니다. 1961년 초에 워홀의 스튜디오 팩토리를 갔는데 앤디가 그러더라고. 내 그림들을 좀 팔고 싶은데요. 그래서 난 그림들을 팔겠다니 무슨 뜻이지? 라고 되묻자 앤디는 제 그림들 몇 점을 사시든 상관없어요. 난 그저 $1,400가 당장 필요합니다. 라고 앤디가 말했습니다. 사실 난 그의 작품에 매우 압도되어 있었어요. 그의 작품들은 정말 대단했거든요. 그러자 날 쳐다보던 앤디는 그게 부족하면 더 드릴게요. 가지고 싶은 거 가지세요. 전 $1,400만 있으면 돼요. 그렇게 얘기하는 워홀에게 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앤디, 당신은 정말 미쳤어. 라고 말이죠. 어쨌든 난 그날 $1,400를 주고 내가 갖고 싶은 앤디 워홀의 그림 모두를 얻었죠. 정말 행운의 날이었어요. 수집상 블럼으로부터 작품을 구매한 모마는 당초에 블럼의 슈퍼마켓 진열대 방식 대신 새로운 방식으로 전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마는 32작품을 격자 형식으로 전시하기로 하고 순서 또한 시간 순서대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되었습니다. 왼쪽 제일 윗선에는 1897년에 최초로 생산된 토마토맛 작품이 배치하는 식으로 진열되었죠. 물론 최근에 토마토맛 작품은 가장 밑쪽으로 재배치하고 뉴욕의 자랑거리인 맨하탄 스타일 clam chowder 맛 작품을 제일 윗선의 왼쪽에 배치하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캠블 수프 캔은 많은 화제를 일으키고 미국 팝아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캠블 수프나 코카콜라병, 마릴린 먼로, 엘비스 프레슬리 같은 상업적 제품이나 대중적 소재를 활용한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 영역을 구축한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워홀이 살았던 시기, 미국에서 캠블 수프는 대량 생산 상품의 전형적인 모델이었습니다. 가격은 저렴했고 1년에 100억 개 이상이 팔릴 정도로 인기였다고 합니다. 그는 처음에는 손으로 수프 깡통을 그렸지만 6년 뒤인 1968년에는 실크스크린 기법으로 이 작품을 인쇄했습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만들어 예술과 대량 생산 제품의 경계를 모호하게 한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는 산업사회의 대량 생산과 소비를 그만의 방법으로 풍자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를 통해 워홀은 예술이 더 이상 근엄하지 않고 대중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쉽고 평등한 것이어야 한다고 역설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가 만든 현대미술은 고급 미술이 우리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오도록 이끌어준 고마운 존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번 내용이 유익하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점점 그림이 나.